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본문의 낯선 자, 포악한 자, 그리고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인을 바로 알고 상황들을 봐야 정확한 대응과 해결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이런 공격의 원인은 그들이 포악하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형상의 온전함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 즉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그 힘과 이유의 원천이 바로 죄이며, 사탄은 죄에 노예된 삶을 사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죄로 인해, 죄를 통해 일어나는 일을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죄와 사탄을 이기는 길은 오직 한 길. 사망과 죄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바로 깨달은 믿음의 사람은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며 변호자가 되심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 속에 영적으로 반응하지 못함은 육신적으로 반응하는 것에 치우쳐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치우쳐 하나님의 일을 보지 못하는 나의 가장 연약한 삶의 부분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모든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매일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 예수 이곳에 계셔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며 일하시네, 주 경배해. 모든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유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나의 하나님. 약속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모든 산 돌이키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회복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놀라우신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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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